안녕하세요. 대물나라입니다. 오늘은 시월 며칠이지? 오늘 시월 십일일 금요일이에요. 어, 날씨가 예상보다 포근해서 강낚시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편이에요. 뭐 한망태기시 여름처럼 막 쏟아지진 않지만 그렇다고 올꽝은 아니에요. 할만하게끔 흐름이 좋습니다. 뭐 꽝도 있지만 마리수 몇 수씩 잡는 분들, 뭐 준척으로 몇 수씩 잡는 분들, 잔챙이 움직임이 좀 있는 분들 등등입니다. 네, 저수지권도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 여덟 시 음, 비대면 실시간 조황 체크가 벌써 다 끝났네요. 삼십 분이 무료로 끝납니다. 네, 단골 손님들이 전부 다 그냥 가셔서 톡으로 조항성, 조황을 척척척척 주십니다. 굳이 또 낚시에 방해되거나 또 포인트에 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항상 저희는 비대면 체크가 항상 우선입니다. 네, 서로 얼굴을 보지 않고 온라인상으로 쫙 비대면으로 체크하고 나중에 또 철수길에 대면 체크가 이루어지죠. 또 방문해서 조황이 이렇다 저렇다. 네, 네. 기타, 네, 그래서 강이나 위천강 출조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요. 저수지는 뭐 온통 여기저기 다 좋습니다. 아름답고 예쁜 채여사입니다. <laughs> 오늘 시월 십일일 금요일이에요.